오, 아니, 보여줘서 안 될 게 보여줬군.
차례는
네, 참고로 영상 찍을 생각 없었는데 영상 찍고 있는 건 아무 말도 없는 유패라고 합니다.
카드를 뽑겠어. 마법
<laughs> 그 전설을 어느 분께서 만든 덱에 뭐냐, 본따 만든 덱입니다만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이거 하나밖에 못 집었거든요.
수중의 패서 필드 마법 발동.
그래서 오천 데미지나 줄까 합니다.
내 차례는 끝이야.
물론 지금 줄 수 있긴 한데.
저의 세계 당신을 초대하지.
오우, 툰월드 자폭하고 있어.
제 차례는 끝이에요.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아, 난 레드 포션을 집어넣지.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재물을 갚은 폭탄도 집어넣지.
내 차례는 끝이야.
패가수스 덱 영장이 될 때까지 기다립시다.
차례는 끝이에요.
패가수스는 괴롭히는 게 재밌어. 난 블루 포션도 있지.
수중의 패서 발동.
라이프가 늘어난다. 아, 듀얼 링크스 내 레벨 라이프가 육천이야.
내 차례는 끝이야.
어, 잠시만.
갑니다. 제 차례입니다.
화면 이상하게 했어.
드로우. 제 차례는 끝이에요.
내가 할 차례야.
좋아, 나의 턴이야. 어, 블루 포션 또 나왔네.
수중의 패서
어, 듀얼 링크스인데 공격력이다. <laughs>
내 차례는 끝이야.
드로우.
어, 이 덱 너, 아무리 봐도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
끝이에요.
너무 기발하셔. 어, 나 이거 발동 못해. 상대 덱 한 장이야. <laughs>
내 차례는 끝이야.
아, 이거 나 왜 이렇게 화면을 줄이냐.
제 차례입니다.
됐다.
드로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 차례는 끝이.
내가 할 차례야.
아, 진짜 패가수스 덱이 없어.
카드를 뽑겠어.
어, 그 도둑 고블린이야. 개이득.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laughs> 라이프 이천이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어요.
야, 난 덱 레, 네 장 남았다고.
장착 마법 발동.
이거 한 장 얘한테 장착하고요. 그럼 공격력 올라가고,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그 다음에 얘 하나 얘한테 장착하면 몇 데미냐? 팔천이백으로 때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거예요. 엎어둔 카드 오픈.
안 돼! <laughs>
함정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어.
어, 아니요.
배틀이다.
어, 그럼 하나로 때려야지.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와, 동반이야!
물론 다 꿰뚫어봤어요.
어, 구천이백이 몇으로 갔어.
엎어둔 카드를 피하겠습니다.
근데 이겼어.
차례를 마치겠다.
여기까지는 이미 믿을 수
<laughs> 꿰뚫어봤대. <laughs> 아, 재밌다. 페가수스랑 뭐냐, 지든 이기든 무조건 이 덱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참고로 유희 레벨은 삼십오 만렙을 찍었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 화면이 이렇게 깨진 것처럼 보이는데 저도 이제 컴퓨터로 찍고 있고요. 듀얼 링크스 이제 찍는 방법이 이제 블루스택이라고 컴퓨터로 찍는 걸 제가 이제 뭐냐 알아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지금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어서 밤마다 이제 뭐냐 새벽에 컴퓨터 많이 하는데 그때마다 듀얼 링크스 한 번씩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sacrifice 하나 더, 더 하나 얻어야 돼요.
오, 만 사천, 저 점수 참고로 만 삼천오백, 뭐야, 백삼십오만 오천백 점입니다. 어떻게든 sacrifice 얻기 위해서 지금 노력 중입니다. Sacrifice 참고로 이벤트에서 얻는 거고요. 지금 현재 만 오천 점이면 이 sacrifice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만 사천 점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나도 어지간히 미쳤구만. 그리고 지금 뭐냐 스테이지 한번 완료하면 또 뭐냐 십칠 스테이지, 십칠 스테이지 완료인데, 그 전에 지금 캐릭터 해제를 엄청 많이 했어요. <laughs> 보여드릴까요? <laughs> 십칠 스테이지인데 캐릭터가 엄청 많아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아, 아, 맞다. 이건 참고로 제가 좀 이렇게, 뭐냐, 좀 더 개조를 시켜봤어요. 얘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하나밖에 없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덱을 맞춰봤더니만, 이게 이제 가물, 재물을 감춘 폭탄으로 이제 뭐지? 데몬 소환 이제, 툰 데몬 소환 같은 거 저- 견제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한방러시 당하기 전에 좀 뭐냐, 견제를 하면서 하는 좋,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덱 보충은 얘로 하고요. 그 다음에 마법 제거는 좀 위험한데, 그냥 투널도 한번 없앨 때 그냥 쓰는 용도로 씁니다. 그 외에는 이제 욕망의 단죄로 마법카드 빨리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로 라이프 하면요, 라이프 만 넘어요. <laughs> 듀얼 링크 쓸 때. <laughs> 저는 참고로 유희를 만렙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만렙 찍고 나서 다른 걸 찍고 있는데, 카이바는 지금 레벨이 일, 그 다음에 조이가 레벨이 십오. 이거 화면 깨진 거 죄송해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화면 억지로 늘리고 하는 거라서. 메이 발렌타인은 레벨 이. <laughs> 캐릭터 계속 나와. 안수진 레벨 사, 삼, 사바준 레벨 일, 얘 사바준 안 키우고 있어요.
바다의 힘을 보여주겠어.
마이롱 레벨 이,
간다.
키스 하워드. <laughs> 그런 다음에 이시즈 이시타르, 그 다음에 페가수스입니다.
최고의 듀얼을 즐기도록 하죠.
참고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뭐더라? 어, 리시드. 리시드라는 애인데 이게 단위듀얼에서 함정카드 열 번 쓰래요. 이 미쳤지. 어떻게 써 그거를. 그래가지고 좀 머리 돌린 게 뭐냐, 레벨 게이트에서 레벨 십짜리 애들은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역이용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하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덱이 없는 조이를 쓰도록 하겠고요. 어차피 조이를 레벨업 해야 하니까.
간다!
그 다음에 덱을 맞추는 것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덱이 하나도 없거든요. 이거는 제가 좀 맞추고 좀 그냥 다... 아니다. 한 번 이기고 한 번 졌구나. 되게 한 번이 어렵게 져가지고 도박을 실패했음. <laughs> 아, 그니까 그 마, 아니다. 도박을 실패한 게 아니라 마법사 덱을 했다가 마법사 덱을 깝치다 졌어요. <laughs> 좋아. 자네 한번 떠봅시다. 내가 함정카드 열 번에 발동시켜서 자네한테 굳이 듀얼을 한다는 미, 아주 미련한 사실이 있지만. 레벨 십이 그렇게 공격력이 살짝 높다는 것은 레벨 삼십이 뭔 덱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난 저 덱이 뭔 덱인지 몰라. 저놈이 뭔 덱을 쓰는지 몰라. 그냥 기계양으로 나 그냥 해봐야지 뭐. 하, 난 근성이다.
듀얼이다! 내 차례야!
핫!
카드를 엎어두겠다.
핫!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좋아! 자네, 이 카드를 파괴하게나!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트 받아라!
내 카드를 파괴하게나.
공격!
청룡의 소환사.
몬스터 효과 발동!
우와, 가져올 거 많아. <laughs> 좋아, 드리아드 가져온다. 크, 드리아드 예쁘다.
내 힘을 다해 싸우겠어. 내 드로우한다.
오, 블랙 매시언 걸. 예.
좋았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아직 쓸 때가 아닙니다.
배틀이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한다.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
공격 표시를 소환시키면서 약한 몬스터들입니다. 난 알고 있지. 저놈은 약한 몬스터밖에 주문하지 않다는 것을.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고전 레벨 십 대기.
드로우한다.
오, 블랙 매시션.
좋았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그 다음에 재물의 재단.
카드 오픈. 함정 발동.
<laughs> 마법권사 네오릴리스.
배틀이다.
다시 한번 택!
몬스터를 공격한다.
좋아, 제 최대 공격력 같은 게 천백이야. 드리아드가 천이백으로 이겨.
함정에 드로우.
난 그걸 계산했지.
카드를 내 차례.
어, 저, 저는 카드를 덮었어.
드로우한다.
어, 메시지 서클 났다. 어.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설마 네가 그거 사용하전...
함정 발동. 카드를
니놈의 그 카드 사용자였냐? 니놈의 고문의 창시자였구나.
몬스터를 공격한다.
어, 잠깐만, 저는 그렇다면 많이 파괴하면 돼. 쟤가 죽으면 안 된다고. 그럼 내 계획이 틀어져.
차례를 마치겠어.
아, 쟤가 고문된 유저구나.
드로우한다.
아, 안 돼. 그러면 내 계획이 틀어진다.
뒤집어 놓겠어.
설마, 쟤, 서, 설마 고문된 유저였을 줄이야. 음,
배틀!
어, 마법사족 제발 소환시켜줘. 네 마법사족 있지?
몬스터를 공격하겠어.
제발 이따 말해줘 나한테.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성스러운 인형 소환.
좋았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
오! 안 돼!
정도쯤이야.
어이, 카드에 묘지가 변했을 때마다 데미지를 줘. 뭐 저딴 카드가 다 있어. 아, 저딴 카드 있었지.
차례를 마치겠어. 드로우.
제발 리시드, 너도 죽지 마. 나 아직 함정 카드 몇 번 썼는지 모르고 기억이 안 난다고.
표시로 소환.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야!
제발 함정 카드, 함정 카드. 오, 좋아.
엎어둔 카드
어차피 라이프는 오천사백이다. 라이프 존나 많다. 오, 됐어. 아주 계획적으로 돌아가고 있군. 하나, 둘, 세 개째 쓰고 있군요. 좋아, 이렇게 하면 이제 네 개. 이제 때리지 맙시다. 라이프 이천이백이야, 리시드. <laughs> 자기 카드에 죽고 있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 차례는 끝이다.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오, 강력한 카드가 나와버렸군.
좋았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마, 마도스 케로베로스.
엎어둔 카드 오픈!
그런 다음에 얘를 릴리즈하고
함정 발동!
삼백 데미지를 받지만 천육백 라이프 회복.
아직이야?
다시 한번 삼백 라이프 데미지. 아,
이 정도쯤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자, 잠시만. 하나, 둘, 셋.
함정 발동!
지금 세 장을 쓴 거죠, 제가. 오, 좋아. 아주 만족스럽게 보지로 덱을 낸다. 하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설마 동명 카드는 안, 못 집어넣니? 어, 자, 이제 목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쯤, 거의 다섯 개째 쓰고 있죠? 계산 잘해야 돼, 이거.
카드를 엎어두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드로우!
어, 상대 되게 아홉 장이야.
자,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 차례는 끝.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됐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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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드로우한다!
아직 괜찮아. 매션즈 서클이야. 아, 내가 발동하면 큰일 나. 그렇다면, 블랙메이지 정글. 미안하다. 널 좀 사용해야겠어. 좀 아파.
아싸! 몬스터를 재물 소환!
아!
아직이야!
하지만 블랙메이션은 뭐냐, 공, 뭐냐, 공격력 무려 이천, 이천 라이프를 회복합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이 정도
우와! 아프다, 아파.
쯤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그냥 덱이, 상대 뭐냐, 리시드 덱이 없어질 때까지 씁시다, 함정 카드를. 그게 답이야. 어! 나 혹시 모르니까 매지션 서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아, 일반 선했구나. 됐다.
차례를 마치겠어.
네가 진짜 함정에 드로우!
<laughs> 이거 복잡해. 아, 불안해, 불안해. 제발, 제발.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오, 좋아. 아주 좋은 카드가 나왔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네가 진짜 함정에 드로우!
상대 덱이 뭐냐, 영장이 때 뭐냐, 이 카드 씁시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너 설마 육백 데미지 줄 생각 아니지? 나 육백 데미지 못 버텨.
드로우한다!
어, 됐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손해는 것 같지만 이득입니다, 아직은.
아직 이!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얘를 가져와서 다시 재물의 제단으로 릴리즈 시켜야 돼요. 그래도 라이프가 차기 시작했어. 라이프 있는 이득이야.
함정에 드로우.
드리아드 능력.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내 차례는 끝이다.
좋아, 드리아드 능력 지렸다. 어, 욕망의 단지.
아싸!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엎어둔 카드 오픈!
<laughs>
함정 발동!
아! 아! 분명 데미지 안 나는데 라이프가 늘어나. 좋은 덱이다.
맞추겠어.
내 드로우.
좋아, 리시드 끝까지 고통스럽게 해주마.
다해 싸우겠어.
드로우. 어, 빛의 봉쇄검. 좋아, 프리 체인 카드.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아, 오!
함정 발동!
<laughs> 이분이 오실 줄이야.
카드를 엎어두겠다.
<laughs> 올리 애플.
엎어두겠다.
와, 나 이거 회복카드 많이 집어넣기 잘했네. 아, 이거 나 왜 이렇게 화면 내리냐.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어.
설마 했던 뭐냐.
좋았어.
회복카드가 이렇게 도움이 될 줄이야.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아!
이 정도쯤이야. 온 힘을 다해
내 차례는
라이프가 팔천이야.
싸우겠어.
<laughs> 이건 듀얼 링크스가 아니야. 이건 유기오다. 어, 쓰지 말까요? 몬스터 좀 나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차례를 마치겠어.
내 드로우.
재밌으니까요.
내 차례는 끝이다.
<laughs> 뭔가 기다림의 락을 느꼈어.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어, 이건 써야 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오케이, 구백 라이프 회복.
이 정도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그냥 유기오 프로, 뭐냐, 유희왕 전용, 뭐냐, 전용 룰까지 이기고 있어, 지금 라이프.
차례는
어, 잠깐만, 제 패가 많으니까.
좋았어. 잘 풀. 드로우!
쟤 혼자 죽고 있어. 안 돼, 죽으면 안 돼, 용사여.
엎어두겠다.
네가 죽으면 내가 뭐냐, 좀 불편하다고.
좋았어.
훌륭한 투지다.
내 차례도 끝이야.
드로우한다.
어, 잠깐만, 그럼 두 장 버리잖아. 이런 개같은 <laughs> 지카대 지가 죽고 있다니.
차례는
이게 진짜 실력이라고.
죽지 마라, 영국이여.
드로우!
어, 나도 지금 덱이 없는 줄 알았네. 좋아, 욕망의 단지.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아! 삼드리아드를 보여주지.
아싸! 몬스터를 공격 표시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혹시 모르는 세트. 좋아. 이것이 무엇이라는 거다. 배틀.
칠!
어, 좋아, 이제 때려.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한다.
아, 잠시만. 어, 괜찮아. 아직 넌 죽지 않아. 내가 죽지 않게 할 거거든. 좋아.
전력 나락으로 떨어진다 해도
어, 젤리 때리면 돼.
몬스터를 공격한다.
그 순간 메신저 서클 효과 발동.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좋아, 마지막 디리아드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러면 삼백 데미지를 받지만 너도 죽지 않는단다.
쯤이야.
이백 달표의 배시. 하지만 난 여기서 회복의 폭을 취하겠다.
카드 오픈.
마지막 함정 카드 발동. 으아!
아직이야.
데미지로 죽여주지. 크. 함정카드 몇 번 발동했지? 두근두근. 나 열 번 정도 발동한 것 같은데. 오, 멋있어. <laughs> 점수 삼천백이야. 설마 또 고문덱 유저라니. 두근, 두근, 두근. 과연, 과연. 오! 미션이 완료돼 있어. 설마? 이야! <laughs> 이 어이없는 미션을 <laughs> 이렇게 해결할 줄이야. 아주 좋은 덱이었다. 네, 뭐 마지막으로 뭐지, 이 장기 캐릭터 리시드를 해방시키고 싶습니다만 그건 나중에 영상 찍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저 댓글 플러스 구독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끝. 바이바이.